자, 어저께 여러분들 봤지? 우리 저 대표팀 경기 여러분들 잘 봤을 거야. 자, 창우야 봤어?
네.
후반전 우리 사람 몇 분 줬어? 야, 몽둥이 좀 줘. 야, 야, 인력 거 몇 분? 어. 야, 똑딱 가지네. 너, 너 이따 가위바위보야. 너.
안 봤습니다.
너, 너도 가위바위보.
솔직했는데.
십이 분 들었는데 우리가 십사 분에 골 먹고 십칠 분 이십 초까지 갔어. 어? 그러면 여러분도 한번 봐봐. 후반전만 십칠 분 이십 초를 뛰었어. 연장전 뛰는 체력이 필요하다는 거지, 앞으로. 어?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이걸 하는 거야. 여러분들, 자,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할 때 여러분들 거야. 나 주는 거 아니잖아. 하나라도 하는 거 여러분 최선을 좀 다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눈치 보고 하는 사람이 있어. 눈치 보는 거 절대 하지 마. 절대 하지 마. 알았죠? 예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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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가자.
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
이 새끼야.
또 아침이에요. 파이팅 할게요.
태아나 팔 운동하고 있어? 태아나 팔 운동해? 어? 팔, 팔, 팔 운동, 팔, 팔만 갔다 갔다 하고 있어. 터치, 터치, 터치. 여지, 터치, 여지. 팔 운동하고 있어. 에이! 아이 좋아. 아유 좋다, 좋다, 좋다. 아이고.
안 돼. 그렇지. 어, 좋아. 두 번. 야. 좋아. 몇 번째야? 두 번 했지?
마지막입니다.
어, 그래. 이 새끼 하나 빼먹는 것 같은데. 어, 그래. 하나 빼먹는 것 같은데.
본인 입으로 자기가 성화는 얼굴이야. 트렌드에 맞는 얼굴이라는데?
거짓말은 아니잖아.
처음엔 괜찮아. 계속 몇 번 하다 보니까 또 올라오지.
아, 순우야.
너 지금 이렇게 풀어주면 안 되는데 내가 봤을 때.
순우야, 저 공은 좀 안 좋다.
풀어야 돼. 무리하지 마.
복근 운동이나 이런 것만 해.
아빠? 머리 뭐 아파? 머리 뭐 아파? 진짜 개비형. 봤어? 봤어요? 진짜 개비형. 괜찮아. 천천히. We need you for gaming. 아빠. 개비형. 개비형. 연기 아, 코레 스타일 연기 보이 안 아파.
야!
어이, 야, 왜 그래? 왜 그래?
이거 정강이.
정강이? 네. 안쪽?
네, 이거 안쪽.
아, 형, 파가 아픈데.
마사지 받지?
아니, 이게 점프하면 아파니까.
와,
나왔다, 나왔다, 준비하자!
너 선수를 쳤구나. 어? 너 선수를 쳤어.
선수요?
어.
네, 아프다고 하니까 다들 잘 챙겨주네요.
네? 그래. 일단 쉬고 치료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아.
알았지? 그러면 한 사람 나오면 그걸로 끝. 네. 오케이. 야, 이거 막 하면 안 돼.
아.
발목으로.
아, 좋다, 지디피. 누구? 곰배? 아저씨? 오케이. 커피 근배 근배 할아버지. 할아버지? 오케이. 할아버지 커피 주세요. 괜찮아. 더 있어. 괜찮아.
형 우시는 거야.
아이, 뭘 울어. 땅기! 땅기!